안녕하세요. 윤티쳐예요. 오늘은 선생님의 첫 번째 동생이 하는 게임을 두 번째 동생이랑 같이 보면서 어떻게 게임하는지 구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이 게임 이름이 뭔가요?
오징어 게임이에요.
<laughs> 로블록스 안에 있는 오징어 게임이죠. 요즘 초등학생들 보면 안 되는데 왜 인기가 많고 다들 알고 있는지 정말 알 수가 없는데요. 선생님 동생들도 초등학생인데 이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게임하는 거 같이 구경하려고 해요. 자, 캐릭터는 왜 대머리로 했나요? <laughs> 선생님의 일 번 동생이 플레이는 했지만 저 캐릭터는 이 번 동생이 꾸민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 번 동생 왜 대머리로 했는지 <laughs> 설명해 주세요.
대머리가 세 보여서 그랬습니다.
저게 세 보입니까?
원펀맨도 대머리.
<laughs> 아니, <laughs> 저렇게 예쁜 캐릭터들이 잔뜩 있는데 왜 저렇게 대머리로, 그것도 너무 납작하지 않습니까? 레고 같습니다. <laughs> 자, 시작을 이제 첫 번째 게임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인데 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로 첫 번째 게임 하는지 알고 있어요?
첫 번째 게임이라서
헐, 이거 드라마 안 봤다면서요. 근데 어떻게 알고 있어요?
유튜브에 퍼져 있습니다.
헐, 이거 우리 이어폰을 끼우고 하겠습니다. 이 팡팡팡팡 하면서 헐, 다리 보이는 거 보았습니까? 시체가, 시체가 저렇게 널브러지는 게임을 재밌다고 하고 싶습니까?
어, 별로 한 적이 없고 형이 많이 했,
보통 로블록스로 무슨 게임 하고 있습니까?
어, 대부분, 음, 싸우는 게임을?
너무 불건전한 게임을 많이 하고 있군요. 일 번 동생 왜 이렇게 방정맞게 뛰어다니는지 너무 멀미납니다. 일 번 동생의 해명이 필요한데 일 번 동생 밑에 작업실로 내려가서 오지 않고 있습니다. 도대체 대기 시간에 왜 남의 머리통을 밟고 있는 겁니까? 이해됩니까?
아니요.
허, 저, 저, 그지, 저 죽은 사람들 좀 보십시오. 이렇게 잔인한 거를 <laughs> 저렇게 신나가지고는 둥실둥실 뛰어다니다니. 근데 이 로블록스가 여러 나라 사람들이 같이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영어구나.
그거 같아. 그 트리에 있는 꼬마 전구 같습니다. <laughs> 저 얼굴. 언제 들어옵니까? 도대체 여기서 어쩌다가 여기서 죽는 거야?
응? 한 번에 많이 가려고 욕심 부리다가
아우, 드디어 첫 번째 게임이 끝났나 보군요. 드라마에서 보면 원래 밥도 먹고 하루 잔 다음에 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계속 하나 봐요. 저거 봐봐요. 엄청 판판한 대머리니까 사람들이 밟기 쉽잖아요. 이 게임 맵 참 구성을 잘 해놓은 것 같은데 색깔이 좀 꼬질꼬질해졌어요. 드라마에선 예쁜 핑크색인데. 아, 여기, 여기 알아요. 여기 뭔지 알아요?
달고나 뽑기?
헐, 저렇게 올라, <laughs> 헐. 일본 동생 너무 불량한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머리통에 저렇게 올라서 가지고 저거 시작도 하기 전에 빵야빵야감인데. 아유, 정신없어. 자, 달고나 뽑기는 게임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왜 안 나와요?
곧 로딩이 될
<laughs> 손가락 없는데 총 들고 있으니까 진짜 웃기다. 다 우산인 모양인가?
랜덤으로 정해집니다.
엄청 뽀개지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 바늘이 분필로 바뀌었습니까?
로블록스의 한계.
아이고, 아이고. 다 부서지게 생겼는데요. <laughs> 저만큼 했으면 부서진 거 아니야? 왜 안 부셔졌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요. 아니, 꼭다리 안 했는데 왜 완성이야?
자, 우리 일 번 동생 완성하고 또 사람 머리를 밟고 다닙니다. 밑에 저 얼굴들은 뭐예요? 탈락자 얼굴들이에요?
네, 그리고 참가자 목록.
너무한다. 장판에서 새겨놓다니. 다음 게임 뭔지 알아요?
줄다리기.
그러니까 그 순서를 어떻게 다 알고 있냐고요, 다들. <laughs> 이거 미성년자 관람 불가 드라마 아니었어요? 자, 호기롭게 일 번으로 출발하고 있는 일 번 동생. 어, 보라머리한테 선두를 빼앗겼네. 요 줄다리기는 랜덤이에요?
팀 배정은 랜덤이고 그거 타이밍 맞춰서 클릭하면 됩니다.
안 했다면서 어떻게 알고 있어요?
봤어요, 옆에서.
이 영어로 설명하는 거 알아듣습니까?
아니요.
헐. 맞춰서 눌러야 되나 보네. 그럼 저 알파벳별로 점수가 어떻게 되나요?
최대 점수가 이십 점이고 웬만하면 점수가 영 점이에요.
아하. 저 S가 아닌 곳에 눌리면 다 영 점입니까? 마이너스 없어요?
네. 그래도 가까운 곳에 눌리면 십 점은. 아, 누가 부활을 사가지고 천 점으로.
세상에 잔인하게. 근데 뒤로 오는 것도 못 느꼈는데 끝나버렸네? 이건 좀 재미없었어요. 너무 허무하게 끝났어. 그 다음 게임은 뭘까요?
구슬치기?
사람들 참 머리 밟는 거 좋아하네요. 이 게임 안에 있는 사람들. 오, 옛날 동네 지붕이 없는데. <laughs> 집이랑 지붕이 없는데. <laughs> 이게 뭔 일이야. <laughs> 집이 없는데. 아이고, 다리야.
구슬 치기밖에 안 되네. 근데 저렇게 구슬 위에 밟고 서 있어도 되는 겁니까? <laughs> 저, 저 반대 사람 너무 구슬 위에 밟고 서 있는데? 저 봐봐, 쟤는 손도 있네. 왜 너네는 캐릭터가 저렇게 찐빵 같아요? 손가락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캐릭터 무섭게 보이려고 대머리 했다는데 표정은 왜 저래? 표정도 무섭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표정은 원래 저렇게 있는 거야?
돈이 없어서.
<laughs> 벌써 끝난 팀 있나 봐. 돌아다녀요. 자, 구슬치기 게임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해야 내 구슬이 획득이 되나요?
상대, 아니, 그 구슬을 쳐가지고 구슬을 밖으로 내보내면은 구슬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저 네모선 밖으로요?
네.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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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눈앞에서 아이들이 하는 게임 맞아요, 저거? 자, 다음 게임 뭔지 아나요?
오, 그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은 마지막 게임이잖아요. 사이에 한 개 더 있어요.
아, 그 유리다리.
그렇지. 유리다리 저 네 명 남은 거예요?
네.
헐. 자, 백구십삼 번 대머리 일 등으로 달려나갑니다. 이거는 순서 없어요? 그냥 막 가면 돼?
네. 근데 웬만하면 사람 부족한 때는 시간 좀 지나면 초록색으로 표시해줍니다.
아, 유리에다가?
You must cross a glass bridge to win this game.
그럼 누가 죽어?
못 참고 가다가 죽거나 다 같이 시간 문제로.
Glass pane will each have glass while the others do not.
헐.
If you fail to cross the bridge in time, you will be eliminated.
저 파란 유리는 밟아야 되는 유리는 시- 할 때마다 바뀌어요?
네.
아니면 매번 똑같아요?
할 때마다 바뀝니다.
어, 이번엔 다 같이 기다렸다가 가는 걸 선택했는가 본데. 아우!
어우, 어우, 어우! <laughs> 잠깐만. 일 번 동생 죽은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유리를 밟고 죽은 거 아니에요. 유리 사이를 밟고 죽어버렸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저게 뭐야? 왜 저렇게 죽었어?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건가요?
네.
이길 때까지 하는 모양이군요. 저 뒤에 팻말, 팻말 저거 뭐야? 팻말? 팻말도 패션입니까?
네.
<laughs> 아, 뭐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 왜 유리 사이로 그렇게 폴짝 뛰어가지고는 다 자신만만하게 유리 사이로 뛴 거 봤어요? 저거 봐봐. 저 얼굴이 어딜 봐서 무서운 얼굴이냐요? 너무 스마일 하잖아요?
When it says green light, you can walk. When it says red light, stop. If your movement is detected afterwards, you will be eliminated.
우리 다시 보고 있었어.
Reach the end within the three-minute timer to win.
아, 쟤 뭐야. 쟤 안 움직였는데 왜 죽었습니까? 랜덤으로 죽습니까?
게임이다 보니까 살짝 부족한 면이.
자, 일 번 동생이 왔으니까 저 대머리로 플레이하는 이유를 말해주십시오. 왜 대머리입니까?
그, 이쪽에 있는 얘가 대머리로 하라고 해서 <laughs>
이거 너무 오래 걸려서 너무 지겨운데.
컷 편집하면 되지.
자, 무난하게 일 번 통과됐고요. 우리 아까 이 번 동생이랑 보면서 궁금했는데 왜 저렇게 방정맞게 뛰어다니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laughs> 저렇게 나무를 타가지고
<laughs> 왜 저렇게 사람 머리를 밟고 뛰어다니는지 우리가 몹시 궁금했거든요. 왜 저렇게 온갖 것을 다 밟고 맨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겁니까?
딴 사람들이 하는 게 <laughs> 재밌어 보여가지고 한번 올라가 봤어.
자, 우리 지겨우니까 이거는 조금 편집할게요. 갑시다, 앞으로.
두 번째 게임입니다. 쟤는 왜 시작도 전부터 복도에 누워 있습니까? 봤어요?
저기서 자살을 <laughs> 해가지고 시체가 남아있는 건데.
아, 시체 계속 있어야 돼요? 안, 안 없어져요?
네.
헐. 헐. 아까 달고나 할 때 봤는데요. 첫 번째 게임에서 우산이 아주 부스러지던데. <laughs> 살아남은 느낌이 어떻습니까? 엄청 부스러지는 걸 우리가 다 봤거든요? <laughs> 이 쬐끔 가고 어러럭 부셔지고 조금 가고 어러럭 부셔지던데요.
옆에 통에 마우스가 걸려가지고 <laughs> 미끄러졌어.
저거 할 때 통 그런 건 다 치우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괜찮아. 통과했으면 됐지 뭐.
In this game, you'll be making cookies. Use your
손가락이 없는데 총을 잡고 있는 저 모습을 본 건 어떻습니까?
break
염동력.
<laughs> 아, 또 우산입니다. 랜덤이라 그랬는데 우산의 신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다른 모양이 뜬 적이 없어.
랜덤이 맞긴 해?
어,
근데 왜 자꾸 우산만 떠?
몰라.
오, 이번에 안 부스러지고 오는, 오. <laughs> 뽀각뽀각 소리가 아주 자주 나고 있는데. <laughs> 아니, 원래 저 정도 되면 다 부셔지는 거 아니야?
다섯 번 정도 넘어가면 부서져. 방금 저기서 옆에 있는 통 치웠어.
<laughs> 저 정도면 아주 박살이 난 것 같아 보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도 통과. <laughs>
근데 왜 통과하기만 하면 저렇게 방정맞게 뛰어다니는 거예요?
신나서.
자, 이번에도 통과했으니까 옆으로 넘기겠습니다. 어? 끝나버렸네. <laughs> 넘기려고 했더니 끝나버렸네. 오, 돈 좀 많이 모였는데 저 돈은 진짜로 줘요? 게임 머니?
아니.
인게임 뭐.
세 배 정도 줄어서 줘.
아, 주기는 줘?
어,
오. 근데 이 게임의 특징은 사람들이 잠시도 참지 못하고 통통통통 방정맞게 뛰어다니는 그, <laughs> 뭐 저렇게 정신사납게 뛰어다닙니까?
심심해서.
아, 쟤 아직도 있어. <laughs> 저 어떡할 거야? 왜 저기서 저러고 있어? 뭘 해야 복도에서 저렇게 죽어?
아, 이게, 어, 그러면 자살이 할 수 있어.
이에스씨알 엔터.
그 일부러 저기서 저러고 누워있는 거야, 쟤는?
어,
어.
이제 여기서 저기 앞으로 때리, 뛰어내리면 죽는데 전판에 뛰어내리는 얘가 있었어.
헐, 아, 저기서 뛰어내리면 진짜로 죽어?
어, 좀 있으면 나와 뛰어내리는 얘.
왜 뛰어내리는 거야?
심심해서.
We will be playing tug of war. You have the
방금 어떤 애 뛰어, 옆에서 뛰어내렸는데 시작돼가지고 살았어.
team over the edge and
헐. 점수, 점수의 비밀을 알려주세요. 왜 어떤 게 이십이고 어떤 게 십이고 어떤 게 영이야?
그게 나도 몰라. 맨 위에를 해도 십이 나올 때가 있고, 맨 아래를 해도 구십이 나올 때가 있더라고.
그러면 타이밍 보고 해야 되나?
근데 타이밍이 어, 어떤, 건- 어떤 건지를 모르겠어.
아우, 와우, 반대, 반대편이 사라졌어. 이거는 좀 빨리 끝나가지고 건너뛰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밑에 발판이, 발판에 있는 얼굴이 탈락자 얼굴이 아니고 남은 사람 얼굴인가?
어.
아, 아, 그럼 생존자 얼굴을 저렇게 밟고 다니는 거예요?
사진이라 괜찮아.
드라마보다 더 잔인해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쟤 뭐야? 저 노랑머리 뭐야? 왜 저러고 있어?
문에 매달렸어.
쟨 하여간 희한한데 누워가지고. 자, 대머리 백구십삼 번. 아, 뭐 하는 거야? 대머리 백구십삼 번. 정신 차리지 않겠습니까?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계단에서 뛰어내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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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구십삼 번 대머리! 대머리 씨! 게임하러 안 갈 거예요? 야! 남들 다 갔는데 너가 너무 늦게 가가지고 늦게 시작했잖아. 이 뭐야, 뭐 한 거야?
아니야. 저기 위에 시간초가 있어가지고 무조건 정확한 시간에 시작해. 그 사이에 못 가면 저렇게 저 친구처럼 죽어.
그럼 너 한 번만 더 떨어졌으면 백구십삼 번도 끝났겠네?
어. <laughs> 그래서 마지막엔 그냥 안전하게 갔잖아. 난간 안 뛰어넘고.
자, 지금 집이 없는 마당들을 보는 기분은 <laughs> 어떻습니까?
Today you will be playing Marvel's Partner. Win, knock off half of your enemy's marbles.
게임의 한계.
If no one has won the first nine rounds, whoever has the
아니, 집이 없어.
그리고 버그 때문에 내 캐릭터가 멀, 멀리 있는 곳으로 보여.
most marbles will win. If you lose away, will get eliminated.
어, 게임하고 있지 않았어?
맞아.
버그 때문에 여기로
저기 앞에
아, 시작하면은 있던 장소랑 다르게 게임하는 장소로.
가야줘야 되는데 버그 때문에 안 가졌어, 내가.
너무 약하게 쳤. 어,
두 개.
오, 그냥 저렇게 치다가 내 구, 내가 친 구슬까지 나가면은?
어?
어.
아, 그건 상관없어.
아, 그래.
어. 일곱 개 이상 따면은, 아니, 다섯 개 이상 따면은 무조건 이길걸? 그리고 지금 세 개야.
원래 드라마에선 전부 따야 이기는데.
어,
십 초 안에 안 쳐도 죽어.
음.
전봇대 너무 요상하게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전봇대가 왜 저렇게 집을 통과해가지고 전기줄이. 아이고, 저런. 대머리씨 분발하세요. 백구십삼 번 대머리씨.
근데 상대가 조금 멍청해가지고 <laughs> 칠 줄을 몰라.
상대방은 외국인이었나?
어, 그런 것 같아.
그거 참 운이, 운이 좋군요. 백구십삼 번 대머리씨. 오,
이제 내가 다섯 개를 땄어.
그럼 네가 이긴 거야?
어, 제가 이번에 못 따면은 큰일 나, 쟤는. 그래서 죽었어.
아이고. 아니, 너무 리얼하게 죽는데, 저거 너네가 해도 되는 게임인 건 맞아요?
유열이 안 나오잖아. <laughs>
방금, 방금 케첩 봤는데?
맞아요? 방금 피가 조로록 난 것 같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다음 게임 무엇인가요? 돈이 꽤 많이 모였고요. 다음 게임 무엇인가요? 자기가 해놓고 기억 안 나요? 일 번 동생?
아, 아, 기억났어요.
뭔데요?
징검다리.
자, 앞에서 이상한 데로 점프해가지고 죽어버린 그 징검다리. <laughs> 이번엔 잘 하나 한번 봅시다.
언제 열려?
아까보다 그래도 많이 살아. 쟤는 왜 안에 있어?
아, 쟤 둘은 벽을 뚫는 버그로 인해 들어가졌어.
저런 건 고쳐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쯤 고쳐졌지 않을까?
어? 아이, 깜짝이야. 세 명밖에 안 나온 줄 알았네. 저 날개 너무 크다. 시야를 다 막아버리네.
All of you must cross the glass bridge to win this game.
아, 여기서 지금 이 번 동생이 여기서 되게 좋아했던 장면이 하나 있어.
One class of each side of the gate will enter the glass, while the others will not.
뭔데요?
If you fail to cross the bridge in time, you will be eliminated.
마지막에 어떤 애가 떨어져 죽었거든?
죽은 게 왜 좋아?
경쟁자가 사라져서.
왜 네가 앞장서? 어디 있는지 알아? 아, 저렇게 보고 가는구나.
어, 너무 사람들이 안 가면 보내주는데 한 명이 지금 아까 나처럼 실수해가지고 죽었어.
저러다가 단체로 끝날라고 왜 안 가?
뒤에 노랑머리는 왜?
이 분이나 있어가지고
노랑머리는 왜 안 와?
다른 게임은 별로 안 좋은데 여긴 이 분이나 있어가지고 쟨 미끄러져서 죽었고 <laughs> 쟤는 그냥 떨어져 죽었고.
어, 어, 이러다가 시간 제한 끝나는 거 아니야?
어? 쟤 점프 안에서 떨어져 죽었어, 노랑이.
저거 비싼 옷인데 우승 여러 번 한 앤데 그냥 실수해가지고 <laughs>
점프, 점프 안 하면 왜 죽어? 떨어져서.
저기 사이에 틈으로 떨어져.
미끌려서?
어,
야, 그 도전 정신이 있는 사람 하나도 없어. 어떻게 저렇게 옹기종기 저렇게 <laughs> 모여있냐?
우승하려고. 무조건 우승하려고.
도전 정신이가 없어. 셋이 뭐 하는 거야? <laughs>
서로 가라고 양보하고 있어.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떤 애가 순서를 사- 착각해가지고
어! 저게 왜 좋아? 사람이 없어졌는데 좋아하면 안 되지.
이제 결승전이야. 마지막 두 명. 오징어 게임.
만약에 오징어 게임까지 갔는데 세 명이 남으면 어떻게 돼?
세 명이서 치고받고 싸우지. 근데 이 옆에 있는 얘가 룰을 몰랐던 것 같아.
외국인인가?
어, 그런 것 같아.
드라마만 본 외국인이면 모를 수도 있어.
응,
왜냐면 좀 복잡한 게임이거든.
어.
근데 우리 동네에선 오징어 게임이라는 걸 하지 않는데 오징어 게임 들어본 적 있어?
아니?
아니?
오징어 게임 이거 하면서 처음 알았어.
그니까. 자, 또 떨어졌고요. 백구십삼 번 대머리 씨. 왜 자꾸 새길로 가려고 합니까? 지름길로 가려다가 훅 가지요.
Congratulations on making it to The final game. To win the final game and claim your prize, you must
어잉.
여러, 저거 무궁화 게임 한 대에서 해가지고 시체들이 남아있어.
in the
<laughs> 너무 징그럽잖아. 그래도 적어도 시체는 치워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시작했는데, 얘 제가 룰을 몰라가지고 밀쳐서 이겼어.
어. 뭐야? 쟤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저러고 죽었어, 허무하게? 여기까지 와서?
그러니까, 얘 죽은 사람들 보여주는 거.
왜 보여줘? <laughs> 징그럽게 저건 왜 보여줘? <laughs> 다 보여주네, 머리통들.
몰라.
그래서 저 돈은 받았습니까?
삼분의 일.
어, 실제로 육천사백팔십 원인데 천오백팔십 원밖에 못 받았어.
어, 그래도 받았네.
어. <laughs>
어, 오케이, 끝. 됐어, 끝.